안녕하세요. 만보일기입니다.
500m 앞 송촌교차로에서 천안 둔포 방면 좌회전입니다.
오늘은 5월 26일
이어서 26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전 07시 18분이고요.
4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는 충남 천안, 충남 아산 쿠팡센터입니다. 이거 어제 아침에 새벽에 하차하고 요 앞에서
300m 앞 송촌교차로에서 천안 둔포 방면 좌회전입니다.
콜 좀 본다고 좀 대기하다가
이어서 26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1차로를 이용하세요.
좀 잤어요. 좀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원래 어저께 올라올 때부터도
잠시 후 제한속도 60km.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야 되는 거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계획대로 자지를 못해가지고 중간중간에 많이 피곤해가지고 자고 이제 아침에 잠결에 콜 보다가 이제 콜 하나 잡았습니다.
이어서 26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당착이고요. 충남 천안이고, 천안에서 충북 청주 가는 거 공캔이랍니다. 공캔. 여기서 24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약 30분 정도 걸립니다. 아침 출근 시간에서 좀 더 걸릴 수도 있겠네요. 8시 반부터 상차가 가능하다니까 지금 움직여서 상차 준비하고 가서 좀 준비하고 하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8시 6분입니다. 여기는 한일캔이라는 곳에 왔고요. 아마 제 앞에 한 서너 차 대기하고 있네요. 여기 서서 윙 따고 들어가서 아마 상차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캔 싣고 갑니다. 아씨, 가득이 아니라 뒤에 약간 남아가지고 혹시나 깔깔이 하나 밑에 치우고 갑니다. 현재 시각은 9시 30분입니다. 아이고, 들어온 지 1시간이 조금 넘었네요. 여기는 좀 복잡네요. 복잡해. 무슨 팔레트 랩 싸는 것도 기사들 보고 다 뜯으라고 바닥에 칼질해 가지고, 그리고 또 업체마다 틀린데 샘플링도 뽑아가지고 제출도 해야 된답니다. 우선은 뭐 난 아무것도 모르고 다 뽑았더만 아무 말 안 하네. <laughs> 업체마다 틀리다는데 나는 다 해야 되는 줄 알고 싹 다 뽑았더만 뭐라 하네요. 많이 뽑았다고. <laughs> 모르니까 <laughs> 어쩔 수 없죠.
다시 탐색합니다.
네, 여기서 청주까지는 74km, 약 1시간 20분 정도 넉넉하게 걸릴 것 같네요. <laughs> 여기는 공병하고 뭐 이런 건 많이 하나 봅니다. 저기는 캔 위주로 하고, 청주, 아니, 천안, 대전 쪽에도 있는데 <laughs> 이렇게 해서 납품하는 데가 많네요. 아이고, 아이고. 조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41분입니다. 여기 청주 1하 초정 공장이네요. 도착했고요. 지금 경비실에 이제 접수해 가지고 까겠습니다. 다 열어 달라네요. 예. 하차 진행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복잡네요. 안에 공장도 그렇게 크진 않고 옛날 공장이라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조심히 하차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11시 20분입니다. 뭐 하차 뭐 앞에 차가 한 대 있었지만 좀 복잡해도 지게차가 뭐 여러 대 있다 보니까 각자 일 하시다가 먼저 조금씩 조금씩 해주시니까 금방금방 하차했습니다. 여기는 1하, 청주에 있는 1하라는 우리가 흔히 아는 맥콜이죠. 맥콜. 옛날 프로 축구도 지금 1화가 있나 모르겠는데 축구 구단 중에 1화가 있었는데 <laughs>
다시 탐색합니다.
하여튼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또 충북 청주에서 또 경기 광주 가는 거 지금 당차로 잡았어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70m 앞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광주 가는 거 잡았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처음 가보는 데라서 그 청주 냉장이라고 하는데, 청주 냉장이고, 그리고 납품 하차지는 저 롯데 칠성 음료라는데, 음료는 넣는데 이거 원재료라서 금방 하차 될 거라 얘기는 하는데, 100% 믿을 수는 없습니다, 솔직히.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laughs> 그래도 <laughs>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laughs> 그래서 청주 냉장까지는 25km, 약 30분 정도 나옵니다. 근데 지금 도착이 11시 50분으로 나오는데, 어허, 애매합니다. 아마
300m 앞 초정 삼거리에서 청주공항 방면 좌회전입니다.
점심시간 걸리지 않겠나 싶은데 뭐 어쩔 수 없죠. 가서 뭐 간단하게 요기를 하든지, 저는 또 한번 좀 잠을 못 자가 좀 자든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뭐 컨디션이 영 아닌데 뭐 답은 없는 것 같네요. 하차하고 가는 거야. 아, 드릴까? 아, 바꿔가야 돼요? 들어올 때 경비실에 신고해서 거래명세서를 주시더만 나는 그게 끝인 줄 알았더만. <laughs> 바꿔치기 해야 하는 거래명세서네요. 인수증은 나중에 들고 계시다가 이제 다 하고 오면은 그때 주시는 거네요. 네. 하여튼 마무리하고 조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대한 빨리 가보고 어찌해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현재 시간 1시 40분입니다. 점심시간 때문에 이제 쉴래요. 아이고. 현재 시각은 1시 52분입니다. 아까 전에 열심히 달려왔지만은 점심시간에 딱 걸려가지고 접수만 하고 다들 식사하고 오실 때까지 기다렸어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50m 앞 12시 방향 출구입니다.
그건 어쩔 수 없죠. 뭐 저거는 누굴 탓할 수도 없는 거고 제가 늦게 온 거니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60m 앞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우선은 상차는 다 했고요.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상차는 다 했고, 조심히 경기 광주로 가보겠습니다.
잠시 후
경주 광주까지는 108km고요.
60m 앞에서 5시 방향입니다.
약 1시간 30분, 한 1시간 40분 정도 나오네요. 도착했고요. 하차 진행하겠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조금 복잡한데 뭐 지금은 하차 잘 되는데요. <laughs> 빨리 하겠습니다. 3시 58분입니다. 아유, 오늘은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어제 계획 없던 일을 하다 보니까 오늘 아침부터 몸이 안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일이 지금 점심시간도 걸리고 원래 한탕 더, 한 당착을 하나 더 해야 될 시간인데 당착도 못하고 이 시간 벌써 4시 돼 보니까 지금 뭐 지방으로 내려가는 당착밖에 없고 여기서는 경기도에서는 진짜 새벽에 하는 쿠팡밖에 없네요.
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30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좀 더 보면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그것까지 보고 기다릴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에휴, 그래서 우선은 좀 쉬는 타임을 좀 잡고 싶어가지고 지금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그 뭐야, 뭘 잡았노? 택배를 하나 잡아봤어요. 한 번도 안 해본 한진택배. <laughs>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 단가는 그나마 갈 수, 가는 떠 있는 거 지금 현재 떠 있는 것 중에 거리상 단가는 이게 최고 나왔어요.
4시입니다.
어디였노? 용인이었나? 용인에서 경북 칠곡 가는 거 한진택배가 그나마 최고 나왔어요. 지금 시간도 새벽 오후 4시부터 상차니까 지금 뭐 4시, 5시, 7시 뭐 떠 있더라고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500m 앞 양촌 사거리에서 우회전입니다.
근데 이제 뭐 지금 뭐 먼저
이어서 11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떠 있는 걸 제가 그래서 최고 빨리 떠 있는 걸 그냥 잡았고요. 이거 뭐 단가도 계속 봤는데 안 오르더라고요. 여기도 안 올릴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나서 우선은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시각은 4시 45분입니다. 도착했고요. 한진택배 담당자 전화해서 어디로 쭉 들어가면 되는지 체크하겠습니다. 많이 안 실래요. <laughs> 수집해서 가는 거라서 그런지 가득은 아닙니다. 현재 시각은 9시 6분입니다. 여기는 경기 용인 한진택배고요. 지금 경북 칠곡 가는 택배 물건 실었습니다. 칠곡 물류센터 한진택배 가는 택배를 다 실었고요. 이제 출발합니다. 여기서 칠곡까지는 234km, 2시간 50분 정도 나오네요. 2시간 50분이야 뭐. 한 12시 되면은 도착하겠죠. 거기는
300m 앞에서 303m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얘기하기로는
1.3km 앞에서 농서로 삼성전자 방면으로
그 새벽 3시부터 작업이 들어간답니다. 그러니까 아마 도착해서 줄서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그 도착하면 이제 순서대로 하차한다고 하니까 아마 그게 도착하는 순서대로 하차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빨리 가봐야 되지 않겠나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싶습니다. 좀 피곤했는데 좀 푹 잔 것 같습니다. 한 3시간, 3시간까지는 아니고 한 3시간 정도 밥 먹고 좀 푹 잔 것 같아요. 이렇게라도, 아이고. 이렇게라도 해서 좀 피로를 풀어야지 될 것 같은데 우선 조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1시 4분입니다. 여기는 칠곡 영남 물류센터고요. 칠곡 물류센터고 여기는 한진택배 입구 쪽에 있는 한진택배 도착했습니다. 하차 줄을 어디서 써야 되나 몰라가지고 여쭤보니까 요 앞에 차에다가 줄 서서 있어야 된다네요. <laughs> 저는 뭐 말 듣고 줄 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어떻게 줄 서야 되는지 모르니까. 현재 시간 6시, 아니, 5월 27일 6시 26분입니다. 지금 어제 야상으로 싣고 내려온 한진택배 하차 완료해가지고 이제 킵니다. <laughs> 좀 오래 걸린 감은 있지만은 거의 택배 가서 나오는 게 한 12시간, 13시간 넘은 것 같네요. 어제 5시쯤에 들어가서 지금 그러니까. 근데 뭐 어저께는 뭐 진짜 컨디션이 안 좋았기 때문에 뭐 오히려 만족합니다. 그 단가도 괜찮았고 단가에 맞춰가지고 그냥 컨디션 안 좋을 때는 이런 식으로라도 좀 컨디션 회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 자체의 컨디션을 끌어올려야지 또 일도 잘 할 수 있는 거라서, 어제는 약간 컨디션이 안 좋았는지 콜 잡는 것도 영 아니었고 그냥 점심시간도 걸리고 뭐 이게 여러 가지가 꼬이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페이스 조절 한번 한 겁니다. 그래도 뭐 월요일 콜이 좀 있는 날인데 월요일은 제대로 못한 것 같아가지고 좀 아쉽지만 그래도 뭐 나름의 성과는 있다고 판단하고요.
현재 주행도로는 경부고속도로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오늘 일 좀 있었는데 월요일은 항상 일 좀 있는데 다들 잘하셨나 모르겠습니다. 한 주 고생하셨고, 아니 한 주란다. 오늘 월요일 한 주 시작인데 다들 마무리 잘하시고
이 구간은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이제 내일부터 또 이제 또 화요일 또 시작되니까 또 내일을 또 활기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내일 뵙겠습니다.